안녕하세요. 지금 영상을 찍겠습니다. 자, 여기 포켓몬스터 카드가 있죠. 여기 이거 두 개는 EX고, 이렇게 세븐나이츠 카드를 제가 4팩 사서 뭉쳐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지금 영상을 찍도록 하겠는데요. 우선 세븐나이츠 카드부터 개봉을 해보도록 할 건데, 이쪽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붉은 꽃의 R인데, 이 아 큰 글자로 돼 있는 거 있죠, 여러분. 이것만 읽겠습니다. 자, 또 중국 나왔죠. R이 삼성입니다. 자, 베스킨 1성, 자스 1성, 쿠퍼 1성, 스커트 삼성, 리퍼 삼성, 라쿤 삼성, 라울 삼성 이렇게 있습니다. 세븐나이츠 그림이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번에는 이걸 5성이나 6성은 안 나오네요. 오, 바로 6성이 나왔습니다. 자, 반짝반짝거리는 것도 있고요. 자, 레이첼이 여자 용사 같은 건데요. 자, 브리딩 좀 많이 봅시다. 자, 그 다음에 풍열. 이거는 5성이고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루디 4성. 그 다음에 스파이크 4성. 그 다음에 리 4성, 제인 4성. 그 다음에 리 또 중복 4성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세븐나이츠 카드는 다 봐봤고요. 아이고. 자, 잠깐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이제 포켓몬스터 카드 EX가 두 개 들어있는 거를 살펴볼 건데요. 그 전에 이 세븐나이츠 카드 한 장 500원을 사면은 뒤에 뭐가 들어있습니다. 하면은, 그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얘가 들어있습니다. 근데 이건 쿠폰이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뭐 코드를 임식하면은 아이템을 얻는다는데요. 첫 번째 코드를 입력하는 루비 100개, 그러면 삼성 영웅 소환권, 사성 영웅 소환권, 오성 영웅 소환권, 육성 영웅 소환권, 4, 6 장비 소환권, 이렇게 등등이 랜덤으로 이렇게 바뀌는 건데요. 전 이렇게 하고 코드가 다 랜덤으로 다르죠. 근데 이렇게 하면은 다음 기회에, 이거는 꽝입니다, 여러분. 이거는 꽝입니다, 여러분. 자, EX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해보도록 하는데요. 오늘은 영상이 좀 많이 빨리 끝날 겁니다, 여러분. 자, 한 개는 다보니 EX 드레인 빰치기, 데미지가 20 들어가고요. 에너지가 한 개 있네요. 그 다음에 친구 사이 60 플러스 에너지 3개. 자, 이렇게 있고요. DNC EX네요. 우리 동생이 좋아하는. 자, 특성 반짝이는 베일 하면은 프리팅도 보고요. 이 포켓몬의 배틀필드에 있는 한 자신의 포켓몬 전원이 상대 포켓몬으로부터 받는 개수의 데미지가 빼기 30이 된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에너지가 3개 있는 미라클 스테이지 60 플러스의 다보니 EX랑 똑같네요. 자, 필드에 스타디움이 나와 있다면 50 데미지를 추가한다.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이렇게 다 소개를 해봤는데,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은, 자, 오늘도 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